역사는 때로 가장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그 거대한 전환의 첫걸음을 떼곤 합니다. 지난 주말, 서울 코엑스 아트홀. 그곳은 한 아티스트의 목소리에 열광하는 수천 명의 심장이 모여 하나의 거대한 용광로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무대 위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이는 바로 현시대 트로트계의 가장 세련된 감성, 가수 빈예서. 그녀의 감미로우면서도 애절한 목소리가 공연장을 가득 메울 때 객석의 한 소녀 팬은 두 뺨에 흐르는 눈물도 잊은 채 벅찬 표정으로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빈예서의 노래는 고된 일상을 위로하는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그녀의 음악에 완벽하게 몰입해 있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객석 씨 구역 십이 열, 누군가 무대를 향해 흔들던 응원봉을 잠시 멈추고 옆 사람의 팔을 툭 쳤습니다. 저기, 저분, 설마. 그 손가락이 향한 곳을 따라 시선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웅성거림이었습니다. 그 웅성거림은 이내 경악에 가까운 침묵으로, 그리고 그 침묵은 다시 한번 믿을 수 없다는 탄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누군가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의 카메라를 주민했습니다. 희미하고 흔들리는 화면 속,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그 누구도 착각할 수 없는 얼굴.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가 마치 평범한 중년 부부처럼 나란히 앉아 온화한 미소로 무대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한 팬이 거의 울먹이는 목소리로 팬카페에 미쳤다. 지금 제 눈앞에 대통령님이 계세요. 이거 실화인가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리는 순간 대한민국은 거대한 충격파에 휩싸였습니다. 그 어떤 언론에도 예고되지 않았던, 그 어떤 공식적인 경호나 의전도 없는 완벽한 사적 관람. 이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다가올 거대한 역사의 파도를 알리는 가장 극적인 예고편이었습니다. 국가의 최고 지도자가 한 아티스트의 공연장을 직접 찾아 그의 예술에 가장 깊은 존중과 신뢰를 표하는 침묵에, 그러나 그 어떤 웅변보다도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대체 왜 대통령은 이 바쁜 국정 속에서 한 트로트 가수의 콘서트장을 직접 찾았던 것일까요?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청와대에서 있었을 법한 어느 비밀스러운 회의의 한 장면을 상상해 보아야 합니다. 전 세계를 휩쓴 케이팝과 큐모버의 성공 신화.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은 문화 참모들에게 이렇게 물었을지 모릅니다. 세계인들은 우리의 화려한 겉모습에 열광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직 이 땅의 사람들이 수천 년간 울고 웃으며 쌓아온 우리의 진짜 영혼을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뿌리, 우리의 심장인 그 소리를 어떻게 세계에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K-Heritage 세계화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국가적 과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모여 K-팝의 뒤를 이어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을 다음 주자를 물색했습니다. 수십 명의 국악인과 명인, 그리고 트로트 가수들의 이름이 거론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데이터를 분석하고 가능성을 타진했을 때 모든 화살표는 단 한 사람을 가리켰습니다. 바로 빈예서. 그녀는 폭발적인 고음이나 화려한 기교를 자랑하는 가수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할머니의 구수한 된장찌개 같은 따뜻함과 첫사랑의 설렘 같은 풋풋함, 그리고 인생의 고비를 넘어온 자의 깊은 회한이 공존했습니다. 그녀는 전통의 그릇에 이천이십오 년의 감성이라는 새로운 물을 가장 세련되게 담아낼 줄 아는 유일무이한 아티스트였습니다. 대통령의 이번 방문은 바로 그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국가가 공식적으로 확인하고 지지하는 대관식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실제로 대통령실의 한 핵심 관계자는 대통령께서는 오래전부터 빈예서 씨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겸손하고 성실한 인품을 눈여겨보셨다. 특히 그녀가 꾸준히 이어온 소외계층을 위한 자선 공연과 봉사활동은 예술가의 사회적 책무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좋은 본보기라고 여러 차례 말씀하셨다고 귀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빈예서라는 아티스트의 서사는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트로트계의 쟁쟁한 전설들 사이에서 그녀는 옛감성을 노래하는 젊은이로 데뷔했습니다. 그녀는 묵묵히, 그러나 꾸준히 자신만의 길을 걸었습니다. 뮤지컬 무대에 도전하여 섬세한 연기력을 선보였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재치와 순수함으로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낮췄지만 그녀의 예술 세계는 단 한순간도 낮았던 적이 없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트로트 팬덤을 넘어 전 세대의 마음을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성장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의 그 모든 시간들이 응축되어 폭발할 운명의 무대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는 십이월 서울에서 개최되는 이천이십오 글로벌 문화 교류 페스티벌. 이 행사는 단순한 음악 축제가 아닙니다. 스페인의 전설적인 플라멩코 기타리스트, 포르투갈의 국민 파두 가수가 함께하고 미국의 컨트리 슈퍼스타와 아프리카의 월드 뮤직 그룹이 한 무대에서는 그야말로 전 지구적인 문화 올림픽입니다. 그리고 이 별들의 전쟁 한가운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트롯의 대표 선수로 빈예서가 당당히 출전하는 것입니다. 그녀에게 주어진 미션은 상상만으로도 온몸에 전율이 흐를 만큼 영광스럽고도 무거운 것입니다.
바로 우리 민족의 혼과 눈물이 담긴 노래 아리랑을 트로트 버전으로 재해석하여 세계적인 아티스트들과 협연하는 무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는 작업실에서 최고의 국악명인, 그리고 가장 트렌디한 사운드를 만들어내는 전자음악 프로듀서와 함께 이 역사적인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통을 지키려는 자와 새로운 것을 창조하려는 자 사이에서 그녀는 두 세계를 잇는 다리가 되어 가장 한국적이면서도 가장 세계적인 아리랑을 탄생시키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녀의 트로트 아리랑 한 소절에 아프리카계 미국인 가스펠 합창단이 화답하고 아일랜드의 전통 피리가 그 위로 애절한 멜로디를 더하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감동의 무대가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이제 모든 서사는 하나의 클라이맥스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 소녀 팬의 눈물에서 시작하여 대통령의 발걸음을 거쳐 세계적인 무대로 이어지는 한 아티스트의 위대한 여정. 이것은 빈예서 한 개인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트로트가 뽕짝이라 불리며 때로는 폄하당했던 우리의 대중음악이 마침내 케이팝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으로 공인받는 역사적인 전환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훗날 대한민국의 문화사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이날을 분명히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빈예서라는 이름을 가진 한 아티스트가 한 나라의 영혼을 품은 목소리로 세계의 심장부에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로, 그러나 그들 모두가 느낄 수 있는 감정으로 온 세상을 울고 웃게 만들었던 바로 그 순간을 말입니다. 그 위대한 역사의 증인이 될 준비 되셨습니까?